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우리 이사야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읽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말일에 여호와의 전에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 나올 것임이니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음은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음이라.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하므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여 천한 자도 절하며 귀한 자도 굴복하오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너희는 바위 틈에 들어가며 진토에 숨어 여호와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그날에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며 교만한 자가 굴복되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아멘. 아, 우리가 어제부터 이사야서 말씀을 아침마다 묵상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후 아, 남유다 또한 아, 영적인 갈림길에 있을 때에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시고 그를 통해 유다를 향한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겉보기에는 정상적인 제사와 기도가 드려지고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유다의 실상은 처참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그들의 악함과 그들의 죄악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이사야 이 장에는 장차 예루살렘에 펼쳐지는 소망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비전이 선포되는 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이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때가 오게 됨을 이사야 선지자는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산 시온이 하나님께서 다스리실 본부가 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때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얻으려 서로 여호와의 산에 오르자 할 것입니다. 그로 인해 이 땅은 진정한 평화, 하나님의 샬롬이 이루어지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샬롬이 이 땅에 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처음 이 세상을 지으셨을 때, 그리고 이스라엘을 그의 백성 가운데 부르셨을 때의 그 모습을 회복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과 그의 지으신 인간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모든 다, 막힌 담이 허물어지는 그러한 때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이때는 사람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이루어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루시는 것입니다. 한편 이사야가 이러한 희망의 메시지를 이야기할 때 그들의 실상은 어떠했다라고 오늘 말씀 이야기합니까? 아, 이 세상은 여전히 어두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의 참혹한 현실은 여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실상을 육 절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음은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택한 민족을 버리셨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 이유는 동방풍속, 그러니까 미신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이방인과 손을 잡아서 하나님의 방법을 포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들의 참혹한 실상을 말하면서 그들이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범하고, 범하고야 말았다라고 선언합니다. 팔 절에서 구 절입니다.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하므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여 천한 것도 절하고 귀한 자도 굴복하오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아, 사실 이 이스라엘과 유다와 블레셋의 상황을 보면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우상을 섬겼던 이유는 그들이 잘 되었기 때문이에요. 아, 우상을 섬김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어떤 부의 축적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그들이 우상을 버릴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쌓이는 어떠한 경제적인 윤택함, 그러한 것들이 결코 하나님 안에서 정당화되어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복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것이 오히려 파멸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 가운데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절망 가운데, 참혹한 현실 가운데 선포된 하나님의 희망의 메시지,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 이사야서 이 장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먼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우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 팔 절에 따르면 우상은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입니다. 즉, 우상의 중심에는 언제나 자기 자신이 있습니다. 바른 자신이 아니라 병든 이기심과 세속적인 가치관으로 가득한 자기 자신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우상이든지 그것은 언제나 썩고 무너지고야 맙니다. 왜냐하면 유한한 인간이 인간의 욕망을 위해 구하는 것 역시 유한한 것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나라는 우상, 그것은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도무지 무너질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 지어, 지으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회복해야 하는 것은 주님 닮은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 나라는 우상은 무너지고 주님 닮은 나의 모습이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성공, 내 평안이 아닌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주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절망 가운데 선포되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한 희망은 단순한 낙관주의, 낙천주의가 아닙니다. 이 희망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희망입니다. 그들이 이루어낼 평안이 아닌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어내실 희망입니다. 약속의 평안인 것이죠. 우리가 붙잡아야 할 소망도 이와 같습니다. 단순히 잘 될 거야, 괜찮을 거야 라고 되뇌이며 내 마음을 현혹시키고 위로하기보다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심으로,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회복시키신다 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언약 가운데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평안에 대한 소망은 유다가 경험하는 것처럼 그들이 완전히 무너졌을 때 선포되었습니다. 내 삶이 무너졌다면, 내 마음이 무너졌다면, 무너진 마음과 삶에 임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오늘 내 삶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 유한한 무한가를 붙잡, 붙잡는 소망이 아닌 영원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십자가의 소망, 그 소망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선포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소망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여, 내 삶이 인간의 헛된 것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것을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나라는 우상은 무너지고 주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또한 우리 지체들 가운데 삶이 무너진 지체들이 있다면 이 시간 그 삶들 가운데 찾아가셔서 주님의 약속을 선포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그들의 생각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